이십일 일 천프로 마감 시황이고요. 어, 지난주 이제 금요일날 미증시가 혼조세 마감을 했죠. 그 다음에 국내 증시도 이제 오늘 지난주 하락폭이 좀 있다 보니까 조금 올해도 반등을 좀 해줬던 것 같아요. 코스닥 기준으로는 지금 한 팔백육십삼 포인트 제가 어, 바닥을 잡아드렸었는데 지난주에 아, 바닥 잡은 데서 지지를 받는 게 좀 확인이 됐어요. 그래서 좀 하, 하방, 하방 지지 라인이 좀 인정이 되는 시점이고, 그 대신에 이제 박스권 상단, 이제 상단 부분, 이제 돌파를 해야 된다 부분에 봤을 때, 뭐 여기를 그려봤을, 여기를 그려보면은 이 지점에서 또 이제 또 저항이 있고, 이, 이 중간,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지 돌파하고 나갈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제한적이라는 것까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초전도체가 오늘 좀 급락이 나왔죠. 그래서 급락하면서 새로 이제 신소재 중에서 이제 맥신이라는 신소재 관련주가 조금 지난주부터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초전도체랑은 좀 다르게 대량 생산이 좀 가능하다고 이제 뉴스가 나오다 보니까 좀 산업적 측면, 이자는 뭐 신소재가 개발이 되더라도 제일 중요한 게 아무리 좋더라도 비싸면 이제 실생활에 사용을 못 하겠죠. 그래서 뭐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고 뭐 대량 생산이 가능해야 이제 중요한 건데, 어쨌든 맥신이 좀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이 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다 보냈는데 뭐 경동인베스트랑 얘도 이제 지난주부터 강했죠. 경동인베스트, 뭐 아모센스, 태경산업, 휴비스, 코닉오토 여기까지 해서 다섯 종목이 다 상한가를 갔습니다. 그래서 섹터에 있는 종목들이 다 간 거 보면 굉장히 강한 모습인데, 이거를 솔직히 잡, 잡, 이거를 뭐 매수를 하려고 한다고 해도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내일까지 바로 상한가를 보낸 건 아니라서 뭐 사려면 매수를 할 수 있었겠지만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이때 초전도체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상한가를 보내고 흘러내리, 내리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흘러내릴 때 접근하시는 게 낫지, 이게 오연상 간다 그러면은 못 잡았으면 대게 우리 게 아닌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거 무리하게 따라가지 마시고, 어, 종목들 다 비슷해요. 이제 이연상을 갔기 때문에 여기 저 같, 만약에 제가 이 종목을 아모센스다, 아모센스를 매수를 하고 싶다. 내일 어떻게 움직일지 솔직히 모르겠지만 얘가 뭐 바로 연상을 가면은 매수를 못할, 못할 거고, 또 하락이 나오면은 뭐 여기 상한가 머리 부분가 여기 한번 지지를 아니더라도 이, 이 가운데에서 한- 어쨌든 이틀 연속 상한가 갔다는 건 힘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구간 갭이 채워지는 이 구간에서 한번 기회를 주면은 좀 진입을 해볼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만약에 이 아모센스를 들어간다 했을 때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그래서 뭐 내일 상한가 가버리면은 따라가시는 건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. 초전도체 해보셨잖아요, 최근에. 그렇기 때문에 잘 아실 거라 믿고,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오늘 육천억 규모로 태양광 이제 사업 수주 뉴스가 나왔죠. 그러다 보니까 어, 태양광 관련주도 좀 올-, 조금 올랐었는데, 일단은 가장 유명한 게 한화솔루션인데, 일단은 뭐 태양광이 그동안 이제 문재인 정부 때 굉장히 밀던 사업이었는데, 이제 그 또 뭐 임기가 끝나갈 때쯤부터는 각광을 좀 못 받았던 것 같아요. 이천이십이 년도 말부터 이제 좀 많이 꺾여서 작년 이제 이번 연도 시작하고 나서는 계속 이제 하방을 유지하고 있는데, 어쨌든 이거는 뭐 많이 해보셨으면 알겠지만은 바닥이라서 바닥에서 만약에 돌려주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은 또 태양광 상승이 나올 수 있었는데, 이제 이때 당, 그때 당시에 올랐을 때는 이제 태양광이라는 게 자체가 뭐 그렇게 각광받지 못하다 보니까 신기해. 어쨌든 사람들이 이제 신기한 거죠. 아, 이런 거 종목이 가면 진짜 이거 미래 산업이다. 누구, 누구든지 알죠. 태양광을 모르는 사람은 없었는데 정말 실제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 섹터가 강하게 움직였던 것이고, 어, 한번 움직였었던 걸 봤기 때문에 초전도체처럼 새로운 건 아니죠. 새롭진 않다 보니까 아, 수주가 있네. 한번 들어가 보자. 이렇게 하면서 끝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얘가 상승 흐름이 이어지는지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태양광이 초전도체처럼 처음 나온 테마다. 그럼 상한가를 두 번 보내고 했었겠죠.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옛날부터 있던 테마이기 때문에 힘은 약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맥신이랑 이게 진짜로 판매된 것도 아닌데 맥신이 강한 것도 처음 나왔기 때문이에요. 초전도체도 강하게 움직였던 게 처음 나왔기 때문입니다. 뭐든지 항상 에이아이나 로봇 그때 한창 잘 갔었잖아요. 그것도 처음 나왔기 때문이에요. 처음 나왔기 때문에 강하게 움직였던 것이고, 어, 그 이후에 지금 다시 뭐 세-, 다시 반등이 나오더라도 처음 상승 나올 땐 것 때처럼 뭐 뭔가 획기적인 뭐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같이 상승이 나오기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. 어쨌든 종목을 보신다 그러면은 한화솔루션 다 바닥입니다. DGP, DGP, 신성인, 다윈시스. 근데 파루가 요새 조금 움직이는 게 보여졌었는데, 근데 좀 재무랑 뭐 그런 거 시총은 안 좋아요. 뭐 현재 가격이 천 원도 안 되기 때문에 동문주라서 좀 위험하긴 한데, 파루도 움직임이 좀 보여줘 말씀드리고, 대명에너지 뭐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. 이 종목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번 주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반도체주를 좀 보시면 좋은데, 그 중에서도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강하게 움직여줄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엔비디아가 실적이 좋게 나와야 됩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엔비디아가 좀 실적이 아마 좋게 나올 걸로 생각은 예상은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보셔야 되시는데, 에이디칩스 이제 환기 종목이라서 좀 이따 좀 기다려야 되시고, 에이디칩스, 텔레칩스, 뭐 앤씨앤, 뭐 알에프세미, 동진쎄미켐, 뭐 솔브레인 홀딩스 이런 종목도 보시면 이제 소-, 솔브레인 홀딩스 최근에 좀 강하게 움직였죠. 이제 켐트로스, 네패스 이 정도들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거의 다 이제 바닥권에 있어서 반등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제 분할 매수가 가능하시면은 조금씩 뭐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엔비디아랑 엔비디아가 한창 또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실적 발표도 좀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종목들을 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어, 천프로 관심 종목은 이제 맥스트도 이제 맥, 그 좀 하락이 나오고 있고, 웰크론한텍이 조금 오늘 상승이 나왔죠. 그래서 얘는 이제 상승기가 최근에 이때죠. 그 칠월 이십사일 날 한 번, 그리고 팔월 팔일 한 번씩 있는데, 윗꼬리가 달아서 내려왔다는 거는 이제 상승을 못한 건 맞는데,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한 거죠. 그동안 이제 하락을 했는데, 물려있는 사람들이 뭐 여기서 물려있다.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정도에 물려있다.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, 진짜 탈출하고 싶었어요. 그동안. 탈출 못하고 있었는데, 여기서 비슷하게 오니까 그냥 손절해 보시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뭐 여기 구간, 뭐 이 정도 뭐 오천사백 원 정도 갖고 있던 사람들이 여기 오니까 내 본전에서 팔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매물대라는 게 있어요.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윗꼬리가 자주 생기거든요. 근데 이제 반대로 말하면은 어, 누군가는 윗꼬리가 생겼다는 걸 샀다는 거죠. 이 자금이 이제 이때 거래량이 두 이틀 터졌는데 거래량이 터졌을 때 누군가는 이 주식을 산 거기 때문에 바닥에서 샀다는 거는 이제 상승을 하겠죠. 또 상승을 하기 위해서 누군가 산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웰크론한텍 최근에 어, 좀 강하게 못 움직이고 되게 좋은 종목인데 좀 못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상승 기대가 되고, 피엔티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로 좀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고, 얘가 뭐 지수가 안 좋아도 하락이 크게 나오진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런 장에서도 버티는 거 보면은 좀 강하게 움직여줄 수 있기 때문에 피엔티 잘 보시고, 로보스타도 이제 로봇 관련주인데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오늘 좀 수급이 들어오진 않았어요. 크게. 근데 그래도 로봇 관련주 중에 저희가 냈던 게 뭐 대, 대장으로 할 수 있는 게 뭐 티로보틱스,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, 뭐 로보로보, 뭐 에스피지 이런 종목들이나 이제 로보스타까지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어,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왜 이게 못 가나요? 라고 생각을 하시면 다른 종목도 다 안 가요. 얘만 안 가는 게 아니고 다른 섹터가 안 가는데, 이제 가는 거는 이제 지금 하락장이기 때문에 가는 건 좀 더 잘, 종목의 자금이 더 몰릴 수 있고, 안 가는 거는 좀 더 못 갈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반등이 나오더라도 보통 이제 먼저 강하게 가는 게 간 다음에 그 다음 종목들이 섹터가 가는 거라서 이제 섹터 순환이 와야 됩니다. 로봇이나 에이아이, 챗봇 이런 쪽으로 와야 같이 상승이 나오는 거지. 뭐 나, 코, 나스, 코스닥이 삼 퍼센트가 올라도 이차전지가 다 올라버리면은 주가가 회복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좀 기다려야 되실 수 있는데, 그래도 연말까지는 한번 기회를 줄 겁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진입이 행복한 거니까 좀 기다리시고, 솔트룩스는 지난주에 좀 상승폭이 좀 있었는데 오늘 좀 하락을 했어요. 그래도 뭐 그때 목요일날 하락했던 것만큼 하락한 건 아니라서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 유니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날 지난주 금요일날 그 지, 지분을 많이 이제 매도가 나오고 오늘까지 좀 하락이 나오는데, 그래도 다행히도 좀 지지를 좀 이평선 구간에서 받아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면은 좀 긍정적이라 보고, 현재 이제 경영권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만약에 삼천육백칠십 원에서 이제 급등이 했었는데, 이제 그 기존에 이제 있었던 이제 경영권, 경영, 경영자랑 이제 새로 자, 이제 이 주식에 대해서 진입을 했던 이 두 개가 이제 싸우는 상태였습니다. 근데 일단은 자기가 이런 주식이라는 거를 많이 갖고 있어야, 주식 수가 많아야 내 이제 의결권이 생기는 거거든요. 주주총회에서도 내 의사를 표현할 수가 있고. 근데 이제 그거를 위해서 좀 주식을 싸게 매수를 하려고는 의미가 커요. 옛날에 휴마시스도 약간 그런 식으로 싸웠었는데, 어, 막 주식이 백 개인데 백 개가 한 주당 만 원이다. 만 원인데 이거를 의도적으로 조금 가격을 떨어뜨려서 뭐 천 원까지 내린 다음에 이 주식을 더 싸게 살 수가 있다. 그러면 좀 더 기회겠죠. 그래서 이제 개미들이 붙는 거는 일단은 둘이서 이 두, 이제 두 그룹에서 주식을 더 많이 갖게 해서 경영권 싸움을 한다. 그러면 주식을 많이 사들이겠죠. 그럼 사들이는 과정에서 주가가 상승이 될 수밖에 없고, 그거를 이제 개미들이 타고 같이 올라갑니다. 그렇게 됐을 때 얘네가 주식을 이제 둘이 싸우다가 정신 차린 거죠. 아, 주가가 오르는데 우리랑 필요, 필요 없는 이제 개미들이 많이 붙었네라는 이제 판단을 하고, 의도적으로 뭐 이게 의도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의도적으로 주가를 떨어뜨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주가를 떨어뜨리고 싸게 해서 매집을 한 다음에 다시 이제 경영권 싸움을 하는데, 경영권 싸움을 아까 제가 카톡방에다가는 제가 말씀드렸죠. 내용 같은 거는. 그래서 그 내용 한번 읽어보시고 이제 그런 거 이제 뭐 경영권 싸움이 아직은 진행 중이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더라도 저점에서 좀 이제 매집을 아마 할 겁니다. 경영권 싸움 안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매집을 할 거기 때문에 뭐 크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이제 지난주 금요일 오늘 월요일까지 하락이 나왔지만 그래도 어, 손절하거나 뭐 그렇게 안 하는 거는 어쨌든 경영권 싸움의 이슈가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또, 어, 저점에서 잡아주려는 움직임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어, 천프로 관심 종목 중에 오늘 이제 인성정보가 좀 상승폭이 좀 있었고, 어, 얘가 또 이제 괜-, 상당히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는. 그리고 이제 에스트래픽도 뭐 저점에 있고, 애경케미칼도 이제 지-, 그 목요일날 강하게 움직이고 하-, 금요일날 하락했는데 또 이제 바닥에서 올려주는 모습. 차트들이 전부 다 이런 것 같아요. 상승했다가 저점 잡고 올라가려는 준비. 근데 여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데 이제 매도하는 물량이 많이 싸다, 싸, 싸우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직하게 매집한 사람들은 이제 뭐 많이 전고점 돌파를 한다 그랬을 때 정말 수익을 크게 먹는 거고, 개미들은 뭐 여기 돌파, 돌파하거나 뭐 최근에 뭐 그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나왔을 때 좀 타겠죠. 그러면 안 됐는데. 그래서 좀 우직하게 기다리시는 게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페, 그, 페라이트 종목도 좀 올라왔죠. 그 희토류. 그래서 뭐 유니온도 좀 강하게 움직였고, 유니온 머티리얼, 성호전자, 삼화전자, 동국알앤에스. 근데 시노펙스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얘는 뭐 그런 관련주는 아닌데 좀 강하게 움직였고, 그리고 인산가가 이제 또 이제 뭐 방사, 이제 일본 방사, 뭐 오염수 방사로 이슈가 되고 있는데, 사실은 저는 이제 이게 긍정적이지가 않은 게, 일단 후쿠시마 방사를 한다고 해서 이제 우리나라 영향이 크게 있을, 있을 것 같지도 않고, 그리고 이 애초에 중국, 예, 서해 쪽, 서해 쪽에 중국 거기 방사능 오염수를 이미 하고 있어요. <laughs> 이미 하고 있는데 왜 이제 일본 후쿠시마에 대해서만 그런지 잘 이해가 안 돼서, 이건 약간 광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좀 위험하다 해서 그럴 수 있지만, 만약에 주식을 보는 관점에서는 이런 것, 만약에 그런 거 다 빼고 인산가는 주식이 아니고 차트만 봤을 때는 또 상승 나오는 차트긴 해요. 그래서 인산가까지 뭐 이슈가 되는지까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좀 힘든 장이 좀 지났고, 지난주는 좀 굉장히 좀 하락폭이 있었는데, 그래도 이번 주는 좀 이제 자, 지난주 너무 과하게 빠지다 보니까 다시 상승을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천천히 지켜보시면은 좀 이번 주도 좋은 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도 좀 고생 많으셨고, 저는 또 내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